코로나 이후에 공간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고 집에 대한 생각이 더 깊어졌다고 생각이 들어서
그 시대의 그 가치관을 반영한 기준이 적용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들의 일상의 모습을 각 씬별로 담아낸 전시입니다.
사람들과 마음으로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. 결국에는 사람과 공간이 엮여져서 삶이 완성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나의 생활 환경과 방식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눈으로 봤을 때 그냥 예쁜 그런 가구가 아니라 기능성, 인체공학을 담은 디자인의 가구들이라고 그렇게 인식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
자신만의 공간을 디자인하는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디자인과 미술의 경계를 허무셔서 바라보기만 하는 미술보다는 직접적으로 소장하실 수 있는 기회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치고 힘든 우리의 일상을 위로할 수 있는 공간, 이렇게 위로받고 쉴 수 있고 편안한 차와 휴식이 있는 공간, 그런 하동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